큰 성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전반전 자 때립니다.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전반 초반 선제골입니다.
와, 초반부터 골이 나왔습니다.
페인트 이후에 슈팅까지 가져갑니다.
상대를 흔들어 놓은 다음에 틈을 놓치지 않고 골을 기록하네요.
After four minutes is number seven.
어, 한준희 해설위원은 지금 이런 초반 실점을 어떻게 보십니까?
아직 서로 탐색전을 하는 시점에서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네요. 뭐 아직 초반이거든요. 이쪽도 강팀이니까 얼마든지 반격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부터가 재밌어지겠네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슛! 이걸 막아버립니다. 위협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조금 전 역습은 위험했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받았는데요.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공 받았어요. 슈팅! 동점골을 넣는데 성공했습니다. 한 골 내줬습니다만 빠르게 따라갑니다.
바로 따라붙네요. 오늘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After thirteen minutes is number eighteen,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토트넘 이렇게 다시 쫓아갑니다.
잘 만회했습니다. 이대로 나간다면 흐름이 바뀔 수도 있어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데얀 클루셉스키, 제임스 메디슨 받았습니다. 패스 좋은데요. 슛! 조세사! 아, 끊어집니다. 과연 코너킥. 토트넘 두 번째 코너킥입니다.
마테우스 쿠냐 왼쪽 잘 봤습니다. 끊어냅니다. 로드리고 벤탄쿠르 왼쪽 측면으로 해리 케인, 제임스 메디슨, 손흥민 열려있는데요. 아, 옵사이드. 로드리고 벤탄쿠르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호이비에르 이어봤습니다. 제임스 메디슨. 자, 잘 봤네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역습이죠.
제임스 메디슨 위치 좋습니다. 해리 케인 들어갑니다. 뒤집기에 성공합니다. 경기를 뒤집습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After thirty-nine minutes is number eighteen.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케인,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토트넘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흐름이 좋은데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데얀 클루셉스키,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케인, 케인 왼쪽으로 로드리고 벤탄쿠르, 데얀 클루셉스키 먼거리 슈팅! 좋은 슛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전반전이 끝납니다. 한 골차의 팽팽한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골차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입니다. 호이비에르, 데얀 클루셉스키, 토트넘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열렸어요. 슈팅! 들어갔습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추가골 터지면서 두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멋지게 해트트릭을 달성하는 케인.
오늘 경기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온몸으로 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After fifty minutes, number eighteen, Harry Kane.
골문 앞에서의 자신감과 결정력 충분히 자랑스러워할 만하죠.
토트넘 승리에 한 발짝 더 다가갑니다.
순조롭습니다. 감독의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가고 있어요.
마테우스 쿠냐,
앞이 비었어요.
로드리고 벤탄쿠르, 손흥민, 손흥민 길게 보냅니다. 자, 카운터 시도. 호이비에르, 손흥민, 크리스티안 로메로, 에릭 다이어
굉장히 적극적으로 압박하고 있어요.
벗겨냅니다. 뒷공간으로 슛! 막아냈습니다. 자, 맞고 튀어나온 볼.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five hundred fifty.
골대를 크게 벗어나는데요.
아, 좋은 기회였지만 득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네요. 역습인데요.
에릭 다이어, 데얀 클루셉스키, 손흥민, 로드리고 벤탄쿠르, 에릭 다이어, 크리스티안 로메로 다시 키퍼에게 돌려줍니다. 에릭 다이어, 로드리고 벤탄쿠르 라인 밖으로 나갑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five, Lemina.
선수 교체입니다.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twenty-seven.
점수차와 남은 시간을 고려했을 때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만 부족한 기회라도 최대한 살려내는 플레이가 필요하겠어요.
크리스티안 로메로, 로드리고 벤탄쿠르, 호이비에르, 에릭 다이어, 크리스티안 로메로. 토트넘 침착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손흥민 무리하지 않고 빌드업합니다. 에릭 다이어, 호이비에르, 로드리고 벤탄쿠르, 손흥민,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호이비에르, 데얀 클루세프스키, 호이비에르. 경기 종료 휘슬. 멋진 역전승을 거둡니다. 케인, 오늘 그야말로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멋진 역전승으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양팀 모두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please join me in wishing a happy wedding anniversary from one of our
오늘 중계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한